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칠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 칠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때에 베드라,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멘. 사람은 어떤 관점을 갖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미래가 중요하다는 관점이 있고 현재가 중요하다는 관점이 있을 수 있죠. 먼저 미래, 앞으로의 삶이 중요하다는 관점은 이렇습니다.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고 또 나이가 들어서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라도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지금 하고 싶은 것을 줄이고 아끼면서 살아갑니다. 반대로 현재가 중요하다는 관점은 어떻습니까? 미래가 아무리 중요하더라도 현재는 지나가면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시간이다. 지금 경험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확실하지 않는 미래보다 확실한 현재를 살자. 그래서 지금 만족을 얻기 위해 더 많이 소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관점의 차이입니다. 관점의 차이는 우선순위의 변화를 만들고 다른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 사람, 아마샤와 아모스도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죠. 당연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어떤 관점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게 되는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오늘 짧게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아마샤입니다. 아마샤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 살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지켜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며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제사장이라고 다 잘했던 것은 아닙니다.
제사장들은 하나의 종교 권력처럼 되어서 지도층과 결탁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와 같은 선지자가 백성들의 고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아마샤와 같은 제사장은 왕의 눈치를 보면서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십 절에 보면 아마샤는 아모스를 고발합니다. 죄명은 왕에 대한 반역을 저질렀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아마샤의 관점이 나옵니다. 아마샤의 말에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를 지켜주는 것이 제사장인데 그런 역할을 하나도 하고 있지 않은 것이죠. 전부 왕에 대한 이야기뿐입니다. 왕의 눈치만을 보고 있더라는 것이죠. 특히 십삼 절에 보면 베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베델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올리는 장소였는데 그곳을 하나님의 성소라고 하지 않고 왕의 성소라고 했습니다. 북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하는 말이기도 하겠죠. 아마샤의 눈에는 왕밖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이겠습니까? 왕입니다. 또 왕이 있는 높은 자리, 높은 곳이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죠. 아래에 대한 관심은 없고 백성들의 고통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직 왕과 왕의 주변 높은 자리만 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반면 아모스의 관점은 하나님이었습니다. 무엇이 우선순위겠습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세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의와 공의가 메마른 현실이 보이는 것이죠. 아모스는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왕의 눈치를 살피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이 두 사람의 관점 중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까? 높은 곳만을 바라보면서 왕의 눈치를 보고 있는 아마샤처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관점으로 삼은 아모스처럼 살고 있습니까? 왕의 관점으로만 보면 높은 것이 우선순위가 됩니다. 높이 올라가려고만 합니다. 더 높아지고 더 커지고 더 힘 있는 것만을 원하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낮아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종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처럼 하나님의 눈을 가진 사람은 낮은 곳으로 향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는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볼 것인가, 무엇을 우선순위로 삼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언제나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는 사람은 아모스처럼 왕을 부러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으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세상과 주변을 변화시키고 구원을 시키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모두 아모스와 같은 관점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높은 곳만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관점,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서 우리의 주변을 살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